근데 내가 어딜 보고 대답을 하면 돼?
어. 나를 보면 돼.
아, 오케이. 아, 대화하는 거야.
어, 나 보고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돼. 어.
뷰티풀.
응. 약간 차승원 느낌이야.
아, thank you.
그렇지 않아? 나 볼 처음 봤을 때. <laughs> 어.
<laughs> 몇 년 전에 서핑에 빠져서 지금까지도 계속 서핑을 하고 있는 서던 캘리포니아의 피터라고 합니다. 중삼 때 미국을 오긴 했는데 이제 시애틀, 시애틀에서 한의사로 일을 하고 있다가 와이프가 엘에이에서 살고 싶다. 그리고 그쪽에서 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서 어, 오케이, 그럼 나도 한번 가볼까? 살면서 어, 서핑이라는 걸 해보자 라고 했다가 이렇게 살고 있지. <laughs> 동부라 그러지. East Coast는 좀 이렇게 멋진 대학교들도 많고 뭐, 뭐 하버드나 예일 이런 데 있잖아. 좀 proper하고. 특히 캘리포니아라고 그러면은 약간 박준형 그 지오디 있잖아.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Hey, what's up, guys? 약간 되게 laid back하고 막 바닷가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다 이렇게 막 홀딱 벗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미국 사람들도 되게 서핑을 많이 하는 그런 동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휴양지라 그래야 되나? 미국의 휴양지 같은 하와이 다음 휴양지 같은 그런 곳. 특히 서핑이라는 운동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내가 뭐 발리, 하와이 이런 데서 살진 않아 봤지만 캘리포니아가 되게 좋은 곳이 아닌가 생각을 하지.
근데 우리가 와보니까 생각보다 캘리포니아 사람들이 서핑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
안 해.
바다가 좀 한가해.
뭐 서핑 해봐서 알지만 야, 뭐 알잖아. 정말 뭐 수트도 빌려야 되지, 뭐 보드 빌렸어. 오케이. 마음가짐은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는 어, 저 사람 그냥 파도 타네. 어, 나도 할 수 있겠네지만 야, 첫, 첫날에 물만 안 먹으면 thank you지 뭐. 막 너무 장벽이 높으니까 미국 사람들도 막상 한두 번 시작하고 너무 어렵다. 그냥 이렇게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 사람 다 똑같잖아. 뭐 미국인이라 그래서 뭐 더 빨리 배우고 난 그런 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정말 파도가 좋은 날에는 조금 사람들이 많지만 솔직히 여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늘 파도가 있거든. 그런 면에서 캘리포니아가 많이 알려져 있지만 숨은 찐 진주가 아닌가 나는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럼 사람들이 뭘 준비해오면 좋을지.
가장 중요한 팁이 다들 알다시피 미국은 무조건 차가 있어야 돼. 그래서 뭐 한국처럼 버스, 택시 이런 뭐 우버가 있다고 하지만 서핑보드 태워주는 우버는 내가 이걸 들어본 적이 없거든. 드라이버 라이센스, 그 운전면허, 뭐 여행자 보험이나 뭐 이런 거 좀 잘 이렇게 알아봐서 서핑 트립을 생각을 한다 그랬을 때는 조금 가격이 조금 나갈 수 있더라도 미국에서는 픽업 트럭이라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트럭을 해서 보드 그냥 뒤에다 싣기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뭐 고속도로 막 달리고 그랬는데 날아간 적 한 번 없고 rack 이런 거 달 필요도 없고 그냥 뒤에다 싣고 보드 싣고 내 wetsuit 그냥 던지고. 그리고 서핑하면 알잖아. 그냥 막 아무렇게나 하잖아. 내 수건도 던지고 갤런 물통에다가 물 채워서 그것도 던져놓고 그냥 다 던져 거기다.
보드도 빌릴 수 있는 시스템이 좀 잘 돼 있나?
잘 돼 있지. 어, 잘 돼 있어.
오.
특히 인터넷에 구글만 가도 뭐 여기 남가주에 갈 수 있는 스팟 이렇게 치면은 여러 군데가 뚜두둑 나오거든. 그 근처에는 항상 보드 렌탈하는 곳이 또 있어. 근데 또 여기 현민 캠프를 와보면 알겠지만 어, 보드가 버라이어티가 굉장히 많어. 롱보드부터 shortboard까지 다 있고, 그리고 현민이가 지금 있는 곳이 그 여기 남가주 스팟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갈 수 있는 곳 했었을 때 딱 중앙이거든. 그리고 가장 좋은 그 trestles 그리고 뭐 도히니 샌 오프레라고 그래서 아마 이제 거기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어.
음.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서 캠핑을 안 한다 그래도 왔을 때 충분히 연락을 해서, 현민쌤 뭐 워낙에 오픈 마인드니까 그래서 막 보드 빌릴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수트는 뭘 가져오면 좋을까?
아, 수트 같은 경우는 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렇게 수트 질문할 때 이게 제일 어렵잖아.
어.
어떤 사람은 추위 잘 타고 어떤 사람은 막 저 사람 괜찮을 정도로 막 그냥 반바지만 입고 들어간 사람도 있고. 근데 내 생각에는 어, 물 온도는 솔직히 차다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발리 이런 데 절대 생각하면 안 되고 차고 무조건 wetsuit는 필요하다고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리고 물 온도가 보통 한, 아, 이게 Celsius가 아니라 Fahrenheit여서 잘 모르겠는데 오십오 도에서 많이 올라가면 한 육십칠 도, 육십팔 도까지 가거든. 이제 겨울이라고 하지. 한 십일월부터 한 이월까지 그때는 어, 사십삼. 여자들 같은 경우는 오십사까지 입는 삼월부터 한 오월, 유월까지는 삼십이. 그리고 이제 이제 물 진짜 약간 더운 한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이 밀리미터 아니면 스프링 수트. 나는 추위를 좀 안 타.
어.
그래서 요즘은 좀 많이 탔는데 그냥 반바지만 입고 난 그냥 들어가.
아, 어. 음.
그냥 처음 들어갈 때 우! 하고 끝. 어, 나 잘 모르겠다. 근데 일단 가보자라고 했을 때 overall average로 딱 했을 때는 삼십이에서 사십삼 가지고 오면은 뭐 문제 없이.
그럼 물 밖에 나왔을 때는 보통 뭐 입어?
내가 말하는 거 추위 많이 타는 사람은 이제 그냥 배제할게.
<laughs> 어, 어.
보통 사람들, 보통 어 캘리포니아에 왔었을 때 밖에 나갔어. 그랬을 때 십이월도 솔직히 반팔 입는 사람들이 거의 많아. 일월이 제일 춥거든. 그때 약간 뭐 후드 좀 입는다? 그런 거지. 날씨가 거의 삼백육십오 일 낮에는 반팔 입는다 생각하면 돼.
만약에 자유로 트립을 왔어. 포인트에 들어갔어. 캘리포니아 서핑 문화를 모를 수도 있잖아. 어, 여기는 좀 분위기가 어때?
아, 그치. 어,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어. 발리도 어떤지 다른 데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특히 서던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좀 룰을 중요시 하는 것 같아. 여기서는 one wave per one person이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한 웨이브는 한 사람만 타야 된다. 그래서 이제 피크에서 잡은 사람이 주도권이 있어서 다 탈 수 있고, 한국에서는 snaking이라 그러나 이제 backpedaling이라 그러거든. 미국에서는 이제 한두 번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하다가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이제 한마디 하지. 그렇게 하지 말아라. 주의해야 할 스페셜한 그런 곳들도 있는 것 같아. 그것 중에 하나가 막 토팽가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localism이라 그러지. 그게 굉장히 강한 것 같아. 솔직히 나쁜 말로 로컬 애들 지들끼리는 막 다 해. 솔직히 걔네도 다른 사람 거 드랍 다 하고 그러는데 자기네들 거 드랍하면은 막 소리 지르고 뭐 며칠 전에는 막 핀 부시는 것도 봤고 진짜 정신 나간 애들은 막 차까지 쫓아가는 애 있거든.
음. 어.
걔 나갈 때까지 이렇게 친구들끼리 와가지고. 근데 그렇게 걔네들이 화를 내는 이유가 이제 왜 내 파도 뺏어갔냐 이제 그거거든. 좀 알고 지키고 그것만 조금 주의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지만 이제 그거와 반대로 내가 비기너야. 잘 못하는데 그래도 파도는 계속 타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서 정말 유명한 그 스팟이 하나 있는데 이름이 도헤니라고 그러거든. 도호라고 할 때도 있고 도히니라고 할 때도 있는데 거기는 정말 룰이 없어. 그냥 everybody party wave고 모든 사람이 다 smiling, 좀 못하는 사람이 파도 탔다 그러면 막 같이 박수 쳐주고 그런 곳이거든.
근데 이게 내가 누군가를 다치게 했을 때는 그 사람이 잘 용서해줘서 너무 좋은데 <laughs> 누가 나를 다치게 해도 나도 그렇게 용서해야 되니까.
그치, 그치. 웃어야 돼. <laughs> 왜냐면 거기서 도헤니 또 특징이 하나 있어요. 거기서 소리 지르면은 사람들이 나가라 그래.
아, 어,
넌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어, 비켜! 막 이런 소리. 어, 넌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다른 데로 가라고. 근데 도헤니 안에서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곳이 있기는 한데 웬만해서는 바다에 있으면은 별의별 동물이 다 나와. 가장 많이 보는 건 솔직히 돌고래. 돌고래 외에 뭐 물개도 많이 보고 신기했었던 게 펠리칸도 보고 신기했었고 어, 난생 처음 백상어를 본 적도 있지. 많은 수만 가지 생각이 들었지. 이걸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어. 지금 같으면 나갔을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좀 서핑에 미쳤었나.
어.
현민이랑 같이 그 할아버지도 안 나가길래 그냥 <laughs> 그냥 탔어.
아,
그래서
아, 스컹크도 많다고.
어, 냄새 나지.
스컹크 봤어?
본 적은 없는데 냄새 아직 안 맡아봤지.
어. 어.
백 퍼센트 알아. 한번 아, 스컹크 방귀 꼈다. 아, 어, 아, 고약해.
아, 진짜? 어,
캘리포니아 바다니까 랍스터 엄청 많이 잡고, 그리고 랍스터 이거 뼈 그 알지?
맞아. 껍데기.
껍데기 되게 많고 게도 많고.
오, 맞, 봤어. 아, 그리고 제일 핵심적인 동물 있잖아. 얘 만나면 안 되는 애 꼭 있잖아.
아, 이거는 서핑을 하다 보면은 뭐 한국도 똑같겠지만 가장 무서워해야 할 동물이 사람이고, 보드 버리잖아?
아,
큰일 나잖아. 미, 캘리포니아에선 두 번째로 무서워야 할 동물이 가오리인 것 같아.
상어보다 더.
상어보다 더. 가오리는 모래에 있는 비치 브레이크에 특히 여름에 이제 물이 따뜻할 때 알을 낳으러 shore까지 올라온다 그러더라고.
아,
특히 이제 tide가 올라올 때는 얘네들이 이렇게 쭉 올라오는 거야. 어, low tide가 됐었을 때 얘네가 모래 속에 있으니까 잘못해서 밟아서 가오리한테 쏘이거든. 너무 아파. 진짜 너무 아프고 어, 나 같은 경우는 잘못해서 두 번 빵빵 더블 샷 맞은 거야.
아,
야, 내가 진짜 <laughs> 내렸는데 맞았어. 아!
어.
발을 들었어. 괜찮겠지? 냈는, 내렸는데 다시 맞은 거야.
더블 샷 빵빵.
아,
두 번 서핑을 그만둘까 했었어. 한 번은 이제 drowning 될 뻔하다가 두 번째가 가오리 더블 샷 맞고 가오리에 무조건 쏘였다.
어머.
그래서 뜨거운 물이야. 그거 뜨거운 물에 두면은 그 독이 사라진대.
아,
음, 발 한 네 시간 담그고 있었거든. 팁을 말해주자면은 shuffling이라고 그러거든.
아,
아. 바닥에 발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 이렇게 가는 거야. 웃겨. 자- 잘 타는 그런 프로 서퍼들도 들어가면은 이렇게 가. 무릎까지만 왔다 그러면은 그냥 패들 이렇게 하는 거거든.
바로.
퇴근 파도라 그러잖아. 쭉 타고 나가.
음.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발을 내렸을 때 보통 그때 많이 쏘여. 그러니까 그때 조심해서 살짝 놓고 가오리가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됐다고 해서 곧바로 쏘지 않거든.
아,
그거를 조금 눌렀을 때 오지마! 쏘는 거야. 그래서 조금이라도 물컹거리는 거 있다. 그럼 발 떼고 조심히.
아,
보드 망가져도 되니까 끝까지 나갔어요.
아.
핀 바닥에 긁히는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 긁히는 거가 내가 발바닥에 <laughs> 가오리한테 긁히는 것보다 훨 낫습니다. 그래서 쭉 가라 그러지.
그거 어떻게 됐어, 나중에는?
그거 하고 근데 사람이 또 알잖아. 서핑하면 정신 나가잖아. 그래서 거기서
아, 저런. 의사 선생님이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사람이 서핑이 이래서 조금 너무 맨날 하고 싶으니까.
뭐, 그럼 차라리 약간 좀 초보분들은 립 슈즈나 이런 거 가져온 게 좋겠다. 어,
가오리 뚫었을 때 확실히 더 덜 아프대.
덜,
그 독이 안 들어갈 가능성도 있다고 그러더라. 누가 그랬는데 들어가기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좋은 <laughs> 파도가 오는 데라고. 그리고 이거는 다른 또 토픽일 수도 있지만 한국에서 만약에 서핑을 올 때 카카오토크에 그 캘리포니아 서핑이라고 치면은 그 오픈 카톡방이라고 그러나? 그 그룹 채팅 그게 있거든.
어, 오픈 채팅방.
여러 가지 질문 이렇게 하고 이러면은 되게 많은 이렇게 좋은 정보나 이런 것들을 알고 준비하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지.
거기에 피터가 방장인 거지?
거기 내가 <laughs> 어떻게 방장으로 있는 것이. <laughs> 되게 피알 한번 했나?
오케이.
<laughs> 어, 보통은 서핑 얘기를 많이 하고 보다 같이 갈 사람 있냐 그런 대화가 많고 진짜 말 그대로 find your surf buddy거든.
좋아, 좋아.
이 카톡방의 또 하나의 장점이 뭐냐면은 워낙에 다양한 사람이 있어서 나는 간호사지만 의사도 있고 뭐 진짜 별 별 다 있어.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조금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사람도 있잖아. 자동차 정비소 하는 형 있지. 식당 하시는 분들, 뭐 디자인에 또 보드 shaping 하는 사람들도 있고 게임 만드는 사람들, 그러니까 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서 미국에서는 all in one이라고 그러거든.
음, <laughs>
하나, 하나에 다 있다. 그래서 서핑의 모든 all in one이지만 그거 외에 생활하는 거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막 뭐 아픈 그거 얘기 나온 거야.
어,
막 손 부러졌다 그러면 이제 자, 의사님들 출동해 주세요.
어,
<laughs> 이래. 거기서 막 취직된 사람들도 있고, 아 진짜 별거 다 있었어 우리 막.
어. 아, 아, 와.
어. 몇 개월씩 정모를 하려고 그래. 미국은 약간 할로윈 그런 게 있잖아. 우리는 뭐 서핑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새벽에 가서 다 각자 코스튬 안에 wetsuit 입고 이제 라인업에서 막 파도하는 거지.
응,
나 정신줄 내려놓고 나사 한 두 개 풀고, 뭔 말인지 알지? 어, 나사 두 개 풀고 야, 오늘 너가 왼쪽에도 상관없어.
응, 어.
난 직진이야.
Party wave. <laughs> 그래서 야, 나 오늘 직진으로 스트레이트다 그러면서 이제 다 그냥 막 하고 되게 재밌어. 막 이제 머리는 지금 조금 짧긴 한데 그땐 더 길었고 내가 이제 별명이 Korean Jesus가 됐는데 그걸 줄여서 이제 코지가 된 거야. 되게 좋은 취미생활 모임 슬래시 건전하고 이렇게 정말 너무나도 멋진 정말 천국 같은 캘리포니아에 놀러 올 때 같이 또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공유하고 어, 많은 분들이 캘리포니아에 와서 꼭 인생에 한 번은 즐길 수 즐기면 좋을 것 같은 스포츠인 서프의 맛을 제대로 캘리포니아에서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좋아, 우리 마지막 영어로 멘트 한번 해줄까? 우리 뭐 캘리포니아 라인업에서 만나자 약간 이런 느낌.
영어 영어로? Oh, okay. Uh, well, you know, there's a many uh, places you could call heavens uh, in in this world, but I think Southern California is probably one of the best places to visit to surf. Please come to uh, Southern California. Let's enjoy this paradise life together. And even if you're gonna join, please go to Kakao Talk. And if you type the find your buddy, uh, find your surf buddy into the group chat or searching lot, then you will find our um, the the group chat. So hey, I, I hope that I will see you at the lineup. And if we do, let's enjoy, let's rip it together, and you know, let's enjoy this world together. Shaka.
Can break your heart.
Good. 근데 괜찮았어?
어, 진, 어, 뭐 너무 좋다.
어, good, good.